이씨.
아니, 탑 가지고 와서 저기 좀 봐주려고 그랬는데.
딱 누가 머리 좀 해놨구만.
조금 해놨어요.
그래, 근데 뭘 다듬어, 다듬기는.
조금 길로 확장도 다 해놓고, 확장해놔요.
아유, 씨. 그냥 그리고 다, 씨, 이거 기술 익히면서,
아니, 여기서 올라갈 때가.
뭘 올라가긴. 별로 안 가면 되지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눈이 많이 왔나봐. 올라가 주는 거야. 그런 거야. 또 쫄봐야, 이게. 이 쫄보 또 그러네, 씨. 쫄보, 씨. 가고 보는 거지, 씨. 야, 미끄러.
그럴 줄 알았어요.
<laughs> 쫄보. 야, 씨.
아, 눈 좀 녹은 다음에. 다치면 고생하니까.
저기 밟아서 얼어서 그래.
네.
갈수록 안 밟으면 되는데.
못 내려가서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.
누가?
내가.
좋아하고 있네.
다칠까봐.
쫄보.
다치면 고생하니까.
쫄보. 아, 내리면 되지, 안 되면, 씨. 이거 누가 지나갔다? 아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조심. 조심하세요. <laughs> 오세요. 천천히 오세요.
여기 미끄러워서 어떻게 오시려고 그러세요?
네, 오세요. <laughs> 조심, 조심. <laughs> 탄력 받으면 미끄러져. 예, 올라오세요. 막 요즘 미끄러울 때라.
여기 가실 수 있으시겠어요?
예.
아, 용감하십니다.
<laughs> 2판 4판으로다가. <laughs> 어? 뭐를? 뭘 찍어?
정면 안 찍어요?
찍고 있잖아, 지금 빨리 와.
아니, 나 앞에.
아, 그 참 피곤한 스타일이네. 뭐 그게 그거지 뭐. 씨.
아니, 이렇게 가는 것도 좀 찍어야지.
그 얼굴 햇살이지 니가. 씨. 요구산이 너무 많은데? 또 안 가.
또 앞에 가서 찍.
아이씨, 아, 나 진짜 피곤한데? 자, 자, 올리고, 올리고, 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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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 이씨.
어차피 내리려고 그랬는데.